안녕하세요. 서니티비의 써니입니다. 981회차 목요일 마무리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목요일 편 <laughs> 오행 흐름도부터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목요일 편 오행 흐름도 이번 주 최대한 분석을 했는데 역시 20대 번호가 관건이네요. 20번대 번호가 이번 주는 20번대 수의 흐름에 따라서 좀 달라요. 번호가 과연 주체에도 설명했지만 20번대가 나온다 싶을 때는 많이 나오는 케이스가 될 확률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좀 많이 잡고 가는 게 좋은 편인데 그렇지 않는 이상은 그냥 제외될 확률도 약간 있기 때문에 20번대 향방에 따라서 약간 이번 주는 많이 판가름이 될 것 같습니다. 30번대나 10번대나 단번대는 약간 좀 나아질 확률이 높은 구간이다 보니까 특별히 20번대 상황에 따라서 왔다 갔다 그럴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선 오행 흐름도 먼저 볼게요. 저번 주 예상대로 많이 흘러갔어요. 저번 주 예상 흐름처럼 저번 주 목요일 편에 제가 예상대로 3번, 8번 YS님 어서오세요. 오늘은 일찍 합니다. 저번 주 제가 예상도에서 27 라인은 과출이기 때문에 초과출이기 때문에 거의 많이 나올 때 두 수 이상까지도 뭐 가능성이 있었긴 했는데 거의 영수 떨어질 확률이 영수 또는 한수, 27 끝이 영수에서 한수 왔다 갔다 거릴 확률이 약간 높다 했는데 저번 주 예상처럼 영수가 나왔어요. 이 흐름이 거의 벗어나지를 않고 그대로 흐르네요. 세 번 출연이 두 개이고 두 번 출연이 세 개가 연속으로 이렇게 붙었을 때 이제까지 이 흐름에서 전혀 벗어나질 않고 저번 주도 똑같이 나왔습니다. KB님 어서오세요. 저번 주도 똑같이 영수 또는 한수로 했는데 정확히 영수가 나왔고 38 끝을 제가 초집중 하라고 설명했던 번호예요. 많이 잡혀질 확률이 높다고, 많이 나와줄 확률이.
한 수에서 4수까지, 최대치 4수까지 봤는데 최대치는 근접은 못했지만 여튼 많이는 나왔습니다. 3수가량. 그래서 이 두 구간이 예상 흐름대로 좀 더 많이 갔고 나머지도 대략 비슷비슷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 주도 이 두 구간이 비슷하게 나온 만큼 여기도 똑같이 예상처럼 많이 나왔다. 그래서 이번 주는 어떻게 나와줄 것인가, 이번 주 집중해서 볼 구간이 어떤 구간일까요 한다면 바로 38끝 라인이에요. 38끝 라인. 왜냐, 저번 주가 3개가 떨어졌어요. 이제까지 16끝 흐름 말고 나머지 흐름도에서 봤을 때 3개가 나오면 대부분이 몇 개 나왔을까요? 3개 출이 나오면 대부분은 3개가 한 번 더 나오든지 2개가, 요즘 요 2개가 바로바로 나와주고 있어요. 3개 이후에 뭐 1개나 0개가 떨어지기보다는 항상 2수 이상 나와주는 확률이 높고, 또 상황에 따라서는 이렇게 16끝 같이 4개까지 나와주는 확률도 약간 있습니다. 3개 다음에 3개 나오든지 3개 다음에 4개 나오든지, 초가출이 2채 끝에서 초가출이 나왔고 영어 끝도 초가출이 나왔고, 초가출이 요즘 잘 나와주고 있어요. 4, 9끝도 초가출까지는 아니더라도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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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를 연속으로 찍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도 중심이에요. 이번 주 중심 부분은 역시나 38끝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예, 이번 주 중심 구간은 이 38끝 구간이 될 확률이 꽤 높은 구간이에요. 3개가 나온 만큼 이번 38끝도 초가출 흐름대로 좀 더 많이 흐를 확률이 약간 있을 듯 합니다. 그래서 이 38끝 라인이 2개 아니면 4개, 뭐 3개 그대로, 3개 그대로 나와주든지 할 확률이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 이번 주도 38끝 라인은 한 수에서 4수까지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주 출이되는 구간이 저번 주는 0이었지만 이번 주는 출이될 확률이 약간 높은 구간이긴 해요. 2채끝 라인. 특히 2채끝 라인이 중심적으로 봐야 될 번호가 있어요. 38끝은 이제 다시 돌아가면서 번호는 설명해 드릴 거고, 2채끝은 초가출 이후에 0개였는데 초가출 이후에 우선 상황을 볼게요. 초가출 이후에 0개가 한 번, 두 번, 세 번이에요. 세 번 나왔습니다. 여기도 초가출 이후에 0개가 한 번, 두 번, 세 번 나왔어요. 초가출 이후에 0개가 바로바로 번호가 나오기보다는 0개가 초가출 이후에는 영수가 떨어지면 그 다음에도 영수, 영수, 예, 영수, 영수 떨어질 확률이 약간 있어요. 영수 이후에 계속 영수가 이채끝이 생각지 못하게 계속 0으로 떨어질 확률이 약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시 못하는 상태이고, 0개가 떨어질 확률이. 두 번째로는 한 개까지는 나와주는 측면이에요.
한수 가량이 약간 잡혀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적어도 한수까지는 잡혀지는 케이스를 눈여겨봐야 되기 때문에 2측 끝은 이번 주 영수에서 한수 정도를 생각을 하시되, 만약에 한수 나와도 뒤로 빠질 수는 있긴 합니다. 어디로? 보불로. 그렇기 때문에 2측 끝 라인 이번 주 영수에서 한수 똑같아요. 저번 주하고 요 구간이 비슷합니다. 토마토님 어서오세요. 그래서 2측 끝 라인부터 우선 번호를 설명하자면 2측 끝 라인에서 만약 나온다 싶을 때 가장 중요 번호로 본다면 2, 2, 7 우선 중심 번호예요. 그리고 붉은색이죠. 붉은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2측 끝만 5개가 잡혀 있습니다. 그러면 2측 끝 중에서 나올 만한 번호는 22번이나 27번, 그리고 30번대에선 32번, 40번대는 42번. 이 끝이 좀 많아요. 이번 주 7끝보다 이 끝이 강합니다. 이번 주 7끝보다는 7끝에서 나올 만한 수는 27번 정도뿐이에요. 그래서 그때 2, 2, 7, 3, 2, 4, 2 요 네 수 중에서 한 수 정도 가량의 가능성이 있다. 나올 수 있다면 한 수 정도이고, 근데 본게임상에서는 아까 설명했지만 2측 끝이 이번 주도 0수로 떨어질 확률이 있기 때문에 본게임상에서는 뭐 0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2측 끝은 0수에서 한 수, 설령 나온다 해도 보불로 뜰 확률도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측 끝 라인 잡으실 때 이번 주도 적게 잡고 가는 게 약간 좀 더 좋을 듯 합니다. 반대로 38끝 라인은 아까 설명했지만 초가 3개가 떨어진 이후에 3개나 2개 또는 4개까지 연달아서 초가추 상태로 여기도 흐를 가능성이 약간 있기 때문에 38끝 좀 잡고 가고, 연도표에서 38끝이 상당히 적게 나왔어요. 38끝이 연도표에서도 28번이나 43번 정도 좀 나왔는데 이번 주는 43이나 28이 상대적으로 약해요. 많이 나왔던 28이나 43이 상대적으로 약하기 때문에 여기서 강할 만한 번호는 우선 3번, 8번, 설명했지만 38, 단번 때 이번 주 38 중에 하나가 들어올 확률이 약간 높은 구간입니다. 예. 초라스 구간, 시작번호, 첫 초라스 번호가 주표상에서 거의 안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번에 들어올 확률이 약간 좀 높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8번 염두하시고, 그리고 13, 18 중에서 특히 18번, 18번 수는 설명했지만 18번 수는 어디에 끼워져 있냐? 어디? 바로 여기에 다운되는 수에 있습니다. 2번, 7번, 17, 26, 6번, 21번 있는데 이 중에서 이번 주 만약 나온다 싶을 때 가능성 있는 번호가 18번 정도나 뭐 17번, 6번 요런 번호 수준이에요. 나머지는 탈락될 확률이 높아요. 2측 끝은 아까 설명했지만 2측 끝은 이번 주 아예 또 빠져버릴 확률도 가장 높아요.
2측 끝이 보볼 뜨고 이번 주 또 빠져버릴 확률도 있고, 나온다 할지라도 설령 한 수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단번대에선 뜨기가 좀 힘든 면이 가장 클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나온다 싶을 때 요 세 수 중에서 하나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18번 가장 염두에 둘 뻔해요. 미출로 넘어가느냐 이번 주 나와주느냐 요 흐름도가 좀 달라질 듯 하기 때문에 그래서 18번 정도 염두에 두시고, 13은 안 나올 확률이 약간 높아. 2월대 확률에서 많이 떨어졌어요. 이번 주 뜰 확률보다 안 뜰 확률이 약간 있고, 중요 문제의 구간이에요. 이번 주 문제의 구간이 바로 20번대인데 28번 아까 말했듯이 안 뜰 확률이 약간 높은데 바로 23번입니다. 가장 문제의 번호예요. 이번 주 단번대만큼이나 2월 확률이 가장 높게 치고 있습니다. 단번대만큼이나 단번대 38 중에서 하나가 뜰 확률이 비교적 높은데도 요 20번대 특히 23번 같은 경우는 2월 확률이 약간 높게 치고 있기 때문에 23이 뜬다면 20번대가 출이 된다는 뜻이고 최소 두 수 이상은 뜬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40번대가 멸될 확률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23번의 상황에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아요. 23번 흐름도에 따라서 달라질 확률이 약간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30번대 3338, 33번 쌍수나 38번 역시 30번대 흐름도에서 비교적 강한 흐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는 역시나 38끝이 강력합니다. 그것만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고, 2측끝은 방금 설명했지만 조조하다. 이번 주까지도 약간 조조한 측면이 있습니다. 여기 초가출 이후에 영수 3번 떨어졌던 시기가 있던 만큼 비슷할 것 같아요. 초가출 이후에 계속 영수가 이번에도 2측끝이 영수가 유지될 수 있습니다. 그 정도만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고, 16끝 라인, 16끝 라인은 어떨까요 한다면 가능성은 약간 있어요. 16끝 라인도 아예 안 나온다는 보장 없는데 중심 번호에 속해 있는 역시나 이번 주 중요 번호에 있는 바로 11번과 16번 요 두 번호만큼은 요주의 번호예요. 또 나올 수 있습니다. 특히 16번 같은 경우도 그렇고 11번도 만만치 않게 꼭 뜬금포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다들 16이라고 생각할 때 11번이 또 뜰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개 번호는 그냥 반반 치킨 정도 수준이고, 하여튼 이번 주도 중요 번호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20번대 나머지 구간에서는 3136이나 뭐 26이나 다 약해요. 31번 약간 좀 애매한 번호라서 나와줄 확률도 약간 있는데 41번은 비교적 좀 강한 수이기 때문에 마찬가지 16끝에서 나올 만수는 1116이나 41번 또는 31번 요거 수준이 될 확률이 약간 있습니다. 즉 1끝이 좀 걸려요. 이번 주 6끝보다 6끝은 16번 정도나 걸리는데 1끝은 11번 그리고 31번, 41번 3개가 걸려지고 있다. 이렇게 때문에 1끝 확률이 약간 좀 더 강할 것 같습니다. 별똥별님 어서오세요.
그렇기 때문에 16끝도 0수에서 한 수 정도 보되 1끝을 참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아요. 11번, 16번이 나와줄 것 같긴 한데 역시 동행은 예상 밖으로 나오는 경우가 꼭 있어요. 그래서 11번 염두에 두시고 4, 9끝, 예, 4, 9끝 같은 경우는 어떨까 한다면 저번 주도 한수, 영수, 한수, 영수, 한수 뭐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4, 9끝은 이번 주도 단번 때는 4, 9번, 단번 때는 좀 비교적 약한 측면이 있고 14번까지도 약한 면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쪽에서 좀 강세를 보여주겠죠. 4, 9끝은 19번 같은 경우나 29번 9끝이 좀 많이 잡혀져 있습니다. 이번 주. 그리고 4끝 정도에서 보면 34번이나 44번 정도, 즉 9끝에서 나오든 19번이나 29번 같은 9끝에서 나오든 4끝 34번이나 44번 같은 4끝에서 하나가 나와주든 마찬가지 한 수 정도 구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번 주하고 비교적 비슷한 흐름도예요. 영어끝 흐름들, 영어끝 흐름은 계속 여전 꾸준히 한수, 한수, 영수, 한수, 한수 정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한수 유지를 깰 때도 다가오긴 하겠지만 이번 주까지도 한수 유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시기이고, 중심적으로 본다면 40번대 빈수 다음 수에 43번의 다음 수가 4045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4045 중요 번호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5번 같은 경우 3번이 나왔기 때문에 3번의 다음 수로 5번이 잘 나오는 측면이 있습니다. 상당히 좀 잘 나와요. 3번 이후의 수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5번 수 염두에 두시면서 4045 5번, 그리고 뒤로 가면 25번 정도까지 붉은색이죠. 5번이나 25번 둘 다 붉은색인데 일단 25번도 약간은 생각을 해볼 만한 번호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5번이나 25번 또는 40번이나 45번 정도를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어끝도 이번 주는 잘하면 한 수, 많게는 이제 40번하고 단번대하고 동출돼 버리면 두 수까지도 올라갈 수 있겠다 싶은 구간이에요. 물론 보볼로 하나가 보볼로 빠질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영어권은 우선적으로 한 수 정도쯤 흐름을 보면 될 것 같고, 저번 주하고 대략적인 흐름이 똑같아요. 38끝이 역시나 중요하고 27끝은 역시나 저조하고 16끝은 평균수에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번 주하고 비슷비슷한 흐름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하위수에서 좀 많이 나와줄 것 같아요. 출연 개수 정도로 넘어가면 연계출, 한개출 뭐 이렇게 있는데 이번 주는 연계출이 상당히 많습니다. 20수까지 늘어나 있고 한개출은 생각보다 저조해요. 11수, 예, 10수에 가깝습니다. 10수이고 그리고 0개출은 20수입니다. 0으로 다 떨어졌네요. 그렇기 때문에 한 개출에서는 나와줄 확률이 약간 좀 적을 수는 있어요. 반대로 두 개출은 또 많아졌기 때문에 두 개출 구간이 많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서 보면 0개출에서 어느 정도 좀 나와줄 거고, 한 개출은 한 수 정도나 나와줄 확률이 약간 높을 수 있습니다. 한 수에서 두 수, 그 이상은 나와주기 힘든 편이고 한두 수 정도에 그칠 수 있고, 대부분은 이제 두 개출 쪽에서 좀 더 많이 잡고 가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자, 다음 요 출연 쪽을 보면 이번 주 연도표 흐름 보면 최대수에 좀 더 가까워요. 24수, 28수 최대수이고 중간수가 딱 한 수만 올라가는 수준이 된 만큼 어떻게 될까 한다면 여기에서 미출 부분에서 미출수가 20수에서 23수로 상당히 많아요. 그럼 이 부분이 이번 주 미출적인 측면에서 한 많이 나와줄 확률이 높아요. 3수에서 4수 정도 가량은 미출 범위에서 나와줄 수 있고, 나머지 뭐 그래도 여기 45수나 38수 구간은 여전히 나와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구간은 여전히 당번수 확률이 높습니다. 여기는 생각보다 저조해요. 32수 구간은 나와주지 않을 확률이 약간 좀 더 높은 구간입니다. 43과 44가 들어가 있는데 37하고 2번도 있고 제외될 확률이 약간 높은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만약에 나온다 싶을 때는 38수 구간이나 45수 구간 또는 미출에 있는 20수 구간에서 많이 나와줄 확률이 약간 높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 걸 감안해서 이번 주 두 개출 구간, 아까 말했듯이 38이나 45수 구간은 두 개출 구간에 놓여져 있고 미출 부분은 다 0개출입니다. 그래서 0개출에서 최소 3수는 난다는 뜻이에요. 세수 최소로 잡았을 때가 두 수부터 해가지고 4수까지 나와줄 확률이 약간 있다는 뜻이고, 여기고 한 개출에서 두 개출에서 두 수에 한 수에서 세 수가량 생각해 보시고, 여기는 세 개출 구간은 역시나 제외될 확률이 약간 좀 높을 만한 구간입니다. 44번이 있죠. 안 나올 확률이 약간 좀 더 비교적 높을 경우가 커요. 여기에서는 오히려 더 나아질 확률이 더 비교적 높습니다. 이 두 개출 구간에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수를 잡고 한 두 수, 평균적으로 세 개출 구간 이제껏 두 수 또는 세 수 정도, 많게는 다섯 수까지도 늘어나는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두 개에서 세 수 정도가 나아질 확률이 약간 있다고 보는 편이에요. 이 구간이, 이 구간 번호 좀 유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몇 수가 나와준 거는 이제 로또 마음이 될 것 같고, 여기는 아까 말했듯이 한 수에서 두 수가량 마찬가지인데 적을 때는 한 수만 나와주고 좀 더 많을 때는 두 수까지도 나와줄 확률이 약간 높다 라고 보시면 될 듯한 그런 구간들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대로 이제 가능성 번호는 4번, 8, 3번, 8번이나 단번대 38 아까 중요하다 했죠. 10번대에서는 13, 18 역시나 38급 라인 쪽에서 강하고, 20번대는 23, 30번대는 33, 38. 우선 중요도가 있는 38급 라인들이 모조리 연기출 구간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기출 상당히 좀 많은 수가 나와줄 확률이 약간 있겠죠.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 30번대는 30번이나 31, 32번, 그리고 35번까지 좀 생각해 보시고 40번까지 생각하자. 이 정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한개출 구간은 아까 말했던 11번, 16번, 11과 16번 구간이기 때문에 이 두 수 주의할 번호이고, 29번 삼중복수이고, 34번 30번대 초반부에서 나와줄 수 있는 번호입니다. 40번대는 41, 42, 45, 37번은 아까 설명했지만 조조예요. 37번 안 나와줄 확률이 약간 높은 편이기 때문에 9번도 마찬가지, 여기 번호는 나와줄 확률이 약간 좀 조조하다 싶은 번호입니다. 그리고 두 개 출 구간에서는 5번 그리고 1번, 1번도 약간은 가능성이 있어요. 1번도 4번보다는 더 가능성 높은 번호입니다. 17번이나 19번, 17번도 조조예요. 안 나와줄 확률이 약간 높아요. 19번도 이번 주 빠질 확률이 약간 높고, 그렇기 때문에 뭐 딱히 나와줄 확률이 별로 없습니다. 17, 19 이번 주까지는. 22번이나 25번 그리고 27번 뭐 이 정도까지. 28, 43은 역시나 약간 생각보다는 조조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이 정도만 약간 좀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상수로 넘어가면 예상수는 단번대에서 8번을 좀 뺐어요. 8번 수는 생각보다 약간 약해요. 이번 주 3번 수가 오히려 좀 더 강하고 2율 확률이 약간 좀 더 높을 듯 하고, 이 3번 수 3번 정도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 10번대에서 13, 16, 18, 19인데 11번까지는 약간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다 비슷합니다. 그대로 이제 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5수, 최종 15수이긴 한데 15수에서 많이 나와봐요. 어차피 세네수이기 때문에 여기서 포함 안 된 수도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듯한 구간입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흐름도를. 그리고 이 흐름도를 따라서 마찬가지 5,000원 반자동을 또 적고 가겠습니다. 5,000원 반자동. 방금 본 흐름도를 따라서 5,000원 반자동.
자, 어떤 번호가 또 흐름도에 또 들어갈까 한다면 단번대는 아무래도 뜰 확률이 높습니다. 단번대. 그래서 기본으로 단번대는 3번, 5번, 8번인데 여기에 좀 더 몇 가지 보탠다면 1번을 한번 보태주고 생각지 못하게 좀 나올 만한 번호가 몇 번 있을까요? 18을 적고 가자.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10번. 예. 안 쓰면 또 속상해하는 번호 10번도 잡고 가는 게 좋겠죠. 17번 같은 경우는 18번을 적어놨기 때문에 약간 좀 애매모호해요. 이측끝 잡기에는 이번 주. 특히 20번대 2나 뭐 이런 4이나 이런 번호가 강하기 때문에 앞에 번호에서는 약간 좀 이측끝은 생각보다 저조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번대 뒤에는 20번대 적고 갈게요. 20번대가 멸인다면 소용없고 나온다면 가능성이 있겠다 싶은 번호예요. 뒤에 30번대 9, 30번대가 32, 32, 34, 31, 33, 38 요 30번대 구도, 요 5개 번호가 30번대에서는 중요도가 가장 높기 때문에 20번대가 안 나온다 싶을 때는 이 번호로 대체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때문에 우선 중심적인 면에서는 이 번호예요. 20번대 구간. 멸이 되든 안 되든 우선 가능성을 가지고 20번대 구간을 한번 적고 갈게요. 항상 동행이 청개구리처럼 반대로 적기 때문에 20번대 한번 적고 가보게 생각을 해볼게요. 20번대로. 하여튼 다들 이제 코로나 조심하시고 토요일에 볼게요.